안녕하세요 여러분, 변집사TV입니다. 정 팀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상 사례 시간이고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사례는 기왕증 환자가 교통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보상을 받았는지에 관련한 사례입니다. 사례를 소개해 주시죠.
이번 사고는 농촌에서 난 사고고요. 왕복 2차선 도로, 편도 1차선 도로죠. 그래서 이제 상거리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가시다가 이제 우회전을 하려고, 상거리에서 우회전을 하려고 하던 중이었는데 뒤에서 따르는 차량이 이제 우회전을 하려고 앞에 이륜차가 속도를 줄이니까 그걸 앞질러 가려고 중앙선을 이렇게 넘어서 오토바이를 충격했던 그런 사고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럼 중앙선을 넘었으면 중앙선 침범 아니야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시겠는데, 같은 차선으로 진행 중인 상태였기 때문에 이거는 중앙선 침범에 해당은 되진 않고요. 그래서 충격하고 머리 쪽에 이제 다발성으로 막 출혈이 생겼었고, 그리고 고관절이라고 해서 골반 쪽에 다시 골절이 있어서 굉장히 또 많이 다쳤던 그런 사고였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사고 나기 한 1년 전에 뇌경색이 있으셨죠. 그래서 뇌경색 때문에 이제 투약을 계속하고 계셨고요. 그 투약 내용이 주로 이제 항응고제라고 해서 항응고제 약물을 이제 투약을 하고 계셨습니다. 계셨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머리 쪽에 다치고 골반 쪽을 다치면서 출혈이 자꾸 많아지니까 항응고제를 투약하는 걸 중지를 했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치료를 받던 중에 이제 뇌경색이 다시 또 발생을 했던 거죠. 과거에 있던 뇌경색이. 그래서 이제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주 치료가 외상에 대한 치료에 대해서는 지불 보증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사지마비 상태, 개호 상태가 되면서 이 부분은 뇌경색 질환에 의한 치료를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더 이상 여기서 지불 보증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문제가 돼서 저희들하고 상담을 했고, 이제 관련 자료를 다 가지고 대학병원에 이제 그 의뢰를 해서 내용을 확인을 해보니까 항응고제가 계속 복용이 됐다면 뇌경색이 재발하진 않았다. 그래서 항응고제 복용의 원인은 외상이다. 그래서 이게 뇌경색이 발생하기까지 사고 기여도가 한 80% 정도 된다 라는 거를 이제 자료를 받아서 보험사에 제출을 했고요. 보험사도 이제 그 부분을 인정을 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사고 기여도 80%로 해서 향후 치료비, 뭐 개호 비용 이런 걸 받아서 이제 1억 8천만 원에 합의가 마무리됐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기존에 뇌경색이 있어가지고 약을 드시던 분이 계셨는데 사고가 발생해가지고 피가 멈추지 않으니까 그 약을 일단 잠깐 끊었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다시 뇌경색이 오셨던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보험회사는 이게 기존의 질병 때문에 현재 사지마비 상태가 온 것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저희 쪽에서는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다면 약 잘 먹고 있었으니까 별 문제가 없었던 사람이다 라고 이제 주장이 부딪혔던 거고, 저희가 업무를 통해서 사고가 이 사람 현재 상태에 미친 영향이 80% 정도다 이렇게 인정을 받아가지고 1억 8천만 원 정도 지급받았던 사건이라고 합니다.
네. 예.
이번 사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